아주 <목소리도> 맛있게 하는 잠봉드 바로 여기입니다. 음. 와. 오, 프랑스 사람들에겐 샴페인은 레드나 화이트만큼 흔하게 마시는 와인입니다. 상파뉴 지역에선 특히 그렇죠. <목소리도> 네. 우리가 찾는 장봉덕왕스가 어디죠 안녕하세요. 광주. 네. <laughs> 아저씨 옷깃에 프랑스 국기 보이나요? 남다른 포스가 느껴지는데요. 근데 지금 보니까 되게 유명하신 분인 거 봐요. 저기 잡지에도 나오고 여기 딱 보면 프랑스 국기가 딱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약간 장인. 국가에서도 인정해. 브루노 씨는 프랑스 국가로부터 인정받은 고기 분야 장인입니다. 그분이 만든 햄입니다. h e m 오, 느껴보고 싶어요. 고기의 섬세함. 아, 좀 잘라 주세요. 가져가서 먹어야지. <laughs> 파리보다 북쪽에 위치한 상파뉴 추운 지방이라 염장 음식이 발달해 있는데요. 이곳에선 햄을 만들기 위해 고기를 재울 때 샴페인을 사용한다고 합니다. 오, 이곳에선 고기로 만든 햄에도 샴페인을 곁들입니다. Mesdames, de gras oh, est ah. assez extra brut. Ça gardera bien avec le jambon de race parce qu'il y a zéro dosage, quasiment. Ça doit être à 3, 3 grammes. Oh! Santé! Santé! <laughs> Délicieux. Beaucoup. mhm mm mmm -hmm. 그, 우리가 먹는 수육. 수육 맛이랑 아주 비슷해요. 근데 좀 더, 좀 쫄깃쫄깃하고, 고소한 맛도 있고, 어, 좀 반가운 그런 맛이 나서 기분 좋은데요? 그러면서 또 샴페인이랑 어우러지니까 아주 색다르고 잘 맞는 것 같아요. 우리 보통 수육에는 소주인데, 여기는, 어, 샴페인이랑 먹으니까 또 색다른 느낌이네요. 음. 음. 음? 고기는 물론 생선, 치즈 등 모든 음식에 잘 어울리는 와인이 바로 샴페인입니다.